다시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치워도 치워도 눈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. 아, 잠깐 눈을 치우고 있는 백규혁 씨와 인터뷰를 잠깐 하겠습니다. 아, 저 백규혁 씨, 눈을 열심히 치우고 계시는데요.
네?
눈이 지금 많이 내리고 있는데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온다고 생각하십니까?
눈을 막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.
아, 지금 저 홍재 씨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인터뷰하고 있습니다. 자, 눈이 왜 이렇게 많이 내리는지 의견을 한 말씀 해주시죠. 백 선생님,
와,
의견 한 말씀 해주시죠.
그당 뭐.
그 다음, <laughs> 네, 눈 치우기의 달인, 백설 백규혁 선생님을 모시고 16년 동안 눈을 치워오신 비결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. 아, 16년 동안 눈만 치워오셨다고요?
네.
아, 어떻게 이렇게 눈을 잘 치우시는지. 아, 지금도 뭐 눈을 엄청 잘 치우시는데, 야, 아, 이 비결이 뭡니까?
네. 제가 16년 동안 이것만 하고 살아요. 일단 그냥 삽질을 하면 되는 겁니다.
아, 이게 저 4대강 섭질하고 같은 겁니까?
4대강 삽질은 흙을 푸는 거고, 이건 눈을 푸는 겁니다.
예. 아, 이게 눈 푸는 요령이 있나요?
그냥 삽을 넣고 떠서 버리면 됩니다.
삽을 넣고? 아, 어떻게 해야지 눈을 깨끗하게 치울 수 있을까요?
그냥 이걸 계속 반복하게 되면 깨끗하게 되겠죠.
아, 그렇습니까? 눈이 지금 계속 내리고 있는데, 눈이 점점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데, 이 눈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없죠.
산에 덮어버리는 겁니다.
없겠죠?
아, 눈을 다 치우셨네요. 바닥이 다 드러납니다.
이거 거기 쓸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다시 다 없어지거든.
묻는 중이야.
아, 이 우체통을 지금 묻고 있습니까?
네.
거의 다 묻혔네요.
네. 안에 카메라가 있죠. 꺼내, 아빠.
아니, 이렇게 다 놔둬도 돼. 눈이 그야말로 폭설입니다.
근데 눈 많이 나.
네, 역시 눈 치우기의 달인 같습니다.
눈이 많이 내리고 있죠? 저 느티나무인데 한번 가볼까, 규혁아?
아니.
응?
아니.
갔다 오자.
싫어.
핸드폰 갖고 나왔어?
아니. 소리도 없고 그래서.
지금 뭐 치울 수도 없네요.
그러니까 이게 주변이 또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야, 무섭네 오늘.
뭐 이런 날도 있어야죠, 뭐. 눈이 이렇게 온 적이 없으니까.
대박. 시골 와서 회사들이 다 일찍 퇴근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야 되겠죠? 이런 날은 뭐 비상이니까, 비상사태니까. 잠깐 사진 좀 줘봐. 여기 타봐. <laughs> 자꾸서.
가자.
자, 갑니까?
아, 재밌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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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<laughs> 간다! 재밌지? 내가 끌어줄까? 가만있어.
잠깐만 끌어주면 돼. 됐어, 됐어, 됐어.
<laughs> 저기 올라와서 해야 돼. 약간 언덕인 데서 저 위에서부터 저기.
우리 아저씨 저기 위에는요.
응.
눈 바닥 걸쳐요.
바닥? 지금 또 쌓여서 괜찮을걸?
보세요?
응. 땡겨줘?
아.
잘, 여기 잡아야지. 잘 잡아야 돼. 됐어?
하자.
나이스! 안 된다.
아이, 진짜 뭐야.
다시 타봐.
싫어, 싫어.
네가 이거 중심을 잘 잡아야 돼.
아이, 굴렀잖아.
안 타?
어.
아, 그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! 아, 다 걸친다고.
자동 눈 세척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하지마.
우리 차가 사라졌어요. 우체통이 사라지려고 해요.
이거 안 쳤다, 이제부터.
너무 앞으로 갔다. 아빠 다시 떨어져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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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다 굴러간다, 야. <laughs> 진짜 다 굴러가는 거야?
아, 어지러워.
어지러워.
야, 이게 훨씬 잘 가는데? 그리고 훨씬 재밌어.
아, 눈 잘 온다.
아, 눈 나쁘다.
와.
나쁜 놈. 나 혼자 좀 눈을 터져야겠다.
조심해. 그렇게 팍팍 쓰러지면 안 돼. 돌 있을 줄 몰라.
아, 나 죽을 것 같아!
아니야, 도전나?
살려줘. 살려줘.
할 수 없지, 뭐.
내가 자초한 일이야.
그럼. 됐어. 이거 자꾸 끝을 완전히 올려.
싫어. 나는 계속해서 이걸 탈 거야.
<laughs> 저절로 가네. <laughs>
야, 이거 좀 재밌다.
안 가. 안 가.
아, 이거 깨졌다.
안 가.
에이, 깨지네.
안 갈래.
안 가. 시계 좀 빌려줘.
왜?
타라고.
싫어. <laughs> 이제 못 자.
아, 하지마. 하지마!
봐봐.
예? 아니요, 아니요. 지금 못 치우죠, 뭐.
아니, 치운 보람이 없게 이렇게.
그러니까요.
아.